2023년 가을 서울 강남구에 사는 이경희 집사님은 20년 지기 친구와의 관계 때문에 밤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함께 교회를 다니며 기도 동역자로 지냈던 그 친구는 어느 순간부터 집사님의 사역을 방해하고 험담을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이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집사님은 3개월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이 문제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기도할수록 마음은 더 무거워지고 평안은 사라져갔습니다. 새벽 기도를 드릴 때마다 가슴이 답답했고 말씀을 읽어도 집중이 되지 않았습니다. 20년이라는 시간이 너무 아까웠고 그 관계를 놓는다는 것이 마치 자신의 일부를 잘라내는 것처럼 아팠습니다. 그러나 집사님은 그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보내시는 신호들을 하나씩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 우리는 어떤 관계를 끝내야 할지 고민하게 됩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그 관계를 끊으라 하실 때 나타나는 7가지 신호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위로와 분별력이 임할 것입니다. 지금 어떤 관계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이 말씀이 빛이 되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나눌 신호는 평안이 사라지고 불안이 계속될 때입니다. 빌립보서 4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관계에는 평안이 있습니다. 물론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안에도 깊은 평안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순간 마음이 조용히 멈췄습니다. 그런데 만약 어떤 관계가 여러분에게 지속적인 불안과 두려움을 가져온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 관계는 아니다라는 음성이 들릴 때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은 말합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관계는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을 가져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지요? 부천에 사는 김영숙 권사님은 5년 동안 한 사업 파트너와 함께 일했습니다. 그런데 그 파트너는 권사님의 선한 마음을 이용해 3,200만 원의 손해를 입혔고 거짓말을 반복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래도 불쌍하니까라는 마음으로 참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불안과 초조함만 커져갔습니다. 잠언 29장 25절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권사님은 그 관계를 정리한 후 비로소 마음에 평안이 찾아왔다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 평안을 빼앗아가는 관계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두 번째로 나눌 신호는 기도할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질 때입니다. 시편 139편 23절에서 24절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만약 어떤 관계를 위해 기도할 때마다 마음이 점점 무거워진다면 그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것일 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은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을 아시고 우리의 기도 속에서 진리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때 마음 깊은 곳에서 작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대구에 사는 박철수 장로님은 한 사업 동료와 12년을 함께 했습니다. 그런데 3년 전부터 그 동료는 장로님을 속이기 시작했고 교회 안에서도 분쟁을 일으켰습니다. 장로님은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그 사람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주님, 저 사람이 변화되게 해주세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기도할수록 마음이 더 답답해지고 무거워졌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은 약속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주님의 손길이 천천히 다가옵니다. 장로님은 6개월 후 하나님께서 그 관계를 정리하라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기도할 때 평안 대신 무거움이 느껴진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른 길을 보여주시는 신호입니다. 우리의 명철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할 때입니다. 세 번째로 나눌 신호는 그 관계로 인해 영적 성장이 멈출 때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끊임없이 성장하고 성숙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어떤 관계는 우리를 그 자리에 묶어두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평안이 천천히 마음을 감쌌습니다. 경기도 안양시에 사는 정미경 집사님, 당시 58세였습니다. 집사님은 15년 동안 한 친구와 매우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는 집사님이 교회 봉사를 하거나 성경 공부를 하려고 하면 항상 방해했습니다. 그런 거에서 뭐해? 그 시간에 우리 놀러 가자. 처음에는 그냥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친구는 집사님의 신앙생활을 조롱하고 교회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집사님은 1년 동안 그 친구를 전도하려고 애썼습니다. 그 순간 마음 한구석에서 작은 빛이 켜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전도는 되지 않았고 오히려 집사님의 신앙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을 읽는 시간이 줄어들었고 기도가 형식적으로 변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4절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이 말씀은 비신자와 관계를 끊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의 영적 생명을 위협하는 관계에 대해서는 지혜롭게 거리를 두라는 뜻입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았지만 무언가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집사님은 8개월의 기도 끝에 그 친구와의 만남을 줄이기로 결정했습니다. 처음에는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3개월 후 집사님의 신앙이 다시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이 살아서 들려왔고 기도의 응답이 나타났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은 약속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해 주십니다. 영적 성장을 방해하는 관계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정리하라고 말씀하시는 신호입니다. 네 번째로 나눌 신호는 주변 신앙인들의 권면이 반복될 때입니다. 잠언 11장 14절은 말씀합니다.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모사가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 주변의 신실한 신앙인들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만약 여러분이 신뢰하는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들이 같은 권면을 반복한다면 그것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잠언 15장 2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모사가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인천 부평구에 사는 최진호 집사님, 당시 62세였습니다. 집사님은 8년 동안 한 사업 파트너와 일했습니다. 그 파트너는 겉으로는 친절했지만 뒤에서는 집사님을 속이고 1억 8천만 원의 빚을 떠넘겼습니다. 집사님은 그래도 형제처럼 지낸 사이인데 라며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교회의 3명의 장로님, 2명의 권사님, 그리고 담임 목사님까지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집사님, 그 관계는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 눈을 감아 보십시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어 보십시오. 마음 깊은 곳에서 천천히 무엇인가가 풀려가기 시작합니다. 주님의 위로가 조용히 여러분의 마음을 감싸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가슴 한켠이 천천히 풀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집사님은 처음에는 그 권면을 무시했습니다. 그러나 6개월 후 그 파트너는 집사님의 명의를 도용해 2억 원의 추가 대출을 받으려고 시도했습니다. 그제야 집사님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사람을 통해 경고하셨다는 것을요. 잠언 12장 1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설명할 수 없는 위로가 서서히 밀려왔습니다. 집사님은 그 관계를 정리한 후 법적 조치를 취했고 3년 만에 빚을 모두 갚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진작 권면을 들었더라면 이렇게 큰 고통은 없었을 텐데요. 에베소서 4장 11절에서 12절은 말씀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신실한 신앙인들의 권면이 반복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나눌 신호는 말씀이 계속 그 문제를 지적할 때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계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성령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비추시고 진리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셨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서울 노원구에 사는 한영희 권사님, 당시 65세였습니다. 권사님은 25년 동안 한 친구와 자매처럼 지냈습니다. 그런데 5년 전부터 그 친구는 권사님의 가정을 파괴하려고 시도했습니다. 권사님의 남편에게 거짓말을 퍼뜨렸고 권사님의 자녀들에게 험담을 했습니다. 권사님은 매일 아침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3개월 동안 읽는 말씀마다 같은 주제가 나타났습니다. 잠언 22장 24절에서 25절입니다. 노하기를 잘하는 자와 사귀지 말며 성내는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 행위를 본받아서 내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눈물은 여전했지만 그 눈물 속에 소망이 섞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주에는 고린도후서 6장 17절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그 다음 주에는 잠언 13장 20절이 마음에 꽂혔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권사님은 처음에는 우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4개월째 같은 주제의 말씀이 계속 나타나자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 주님, 제가 이 관계를 끊어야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조용한 방 안에 주님의 임재가 가득한 것만 같았습니다. 그날 밤 권사님은 꿈을 꾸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권사님의 손을 잡고 어둡고 험한 길에서 빛나는 길로 인도하시는 꿈이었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권사님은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습니다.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권사님은 그 친구에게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앞으로는 연락하지 말아주세요. 당신의 행동이 저와 제 가정에 상처를 주고 있어요. 그 후 2주 동안 권사님은 죄책감과 외로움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나 한 달이 지나자 가정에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남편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자녀들의 얼굴에 웃음이 돌아왔습니다. 시편 119편 105절은 선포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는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위로를 나누고 싶습니다. 권사님은 3년이 지난 지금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이 제 인생 최고의 결정이었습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은 약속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같은 문제를 지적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자유롭게 하시려는 신호입니다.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 순종이 여러분을 새로운 자유로 인도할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나눌 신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느낌이 들 때입니다. 야고보서 4장 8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우리의 최우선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 어떤 사람도, 그 어떤 관계도 하나님보다 우선할 수 없습니다. 만약 어떤 관계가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는다면 그것은 우상입니다. 출애굽기 20장 3절은 분명히 명령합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시간이 멈춘 듯한 순간 마음이 천천히 녹아내렸습니다. 대전 서구에 사는 윤정수 장로님, 당시 59세였습니다. 장로님은 10년 동안 한 사업 동료와 매우 가까웠습니다. 그 동료는 장로님보다 나이가 많았고 인생 선배처럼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장로님은 그 동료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새벽 기도를 빠뜨리면서도 그 동료와의 약속은 지켰습니다. 말씀을 읽다가도 그 동료의 전화가 오면 바로 성경을 덮었습니다. 1년이 지나자 장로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기도에도 하늘이 막힌 것 같았고 말씀이 마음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계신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장로님은 무릎을 꿇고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우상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마태복음 6장 24절은 경고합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장로님은 그 동료와의 관계를 정리했습니다. 처음 3개월은 너무 힘들었습니다. 외로웠고 혼자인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6개월 후 장로님은 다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새벽 기도가 회복되었고 말씀이 살아서 들렸습니다. 장로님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을 먼저 두었을 때는 모든 것이 무너졌지만 하나님을 먼저 두었을 때 모든 것이 회복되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은 다시 한번 약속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어떤 관계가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를 가로막는다면 그것은 반드시 정리해야 할 관계입니다. 하나님을 첫 번째 자리에 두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머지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나눌 신호는 새로운 길이 열리는 신호가 보일 때입니다. 이사야 43장 18절에서 19절은 선포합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하나님께서는 한 문을 닫으실 때 반드시 더 좋은 문을 여십니다. 만약 어떤 관계를 정리하려고 할 때 동시에 새로운 만남, 새로운 기회, 새로운 문이 열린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나아가라고 말씀하시는 신호입니다. 아무도 몰라주는 줄 알았는데 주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광주 광산구에 사는 조은혜 집사님, 당시 56세였습니다. 집사님은 7년 동안 한 소그룹 리더와 함께 사역했습니다. 그런데 그 리더는 집사님을 조종하고 다른 성도들 앞에서 무시했습니다. 집사님은 3년 동안 참았지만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용히 그 소그룹을 나왔습니다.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내가 너무 이기적인 건가? 주님, 제가 잘못한 건가요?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마음을 가라앉혀 보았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다음 주에 다른 교회의 권사님이 집사님에게 전화했습니다.
집사님, 우리 교회에서 새로운 사역을 시작하는데 집사님이 리더를 맡아주시면 안 될까요? 집사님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 사역은 집사님이 평생 꿈꾸던 것이었습니다. 3개월 후 집사님은 그 사역을 시작했고 놀라운 열매를 맺었습니다. 20명의 새 신자가 등록했고 5개의 새로운 소그룹이 생겼습니다. 집사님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가 그 관계를 정리하지 않았다면 이 축복을 받지 못했을 거예요. 에베소서 3장 20절은 약속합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넘치는 축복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한 문이 닫힐 때 더 큰 문이 열리는 것을 경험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나아가라고 말씀하시는 신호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이 그 관계를 끊으라 하실 때 나타나는 7가지 신호를 나누었습니다. 평안이 사라지고 불안이 계속될 때, 기도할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질 때, 그 관계로 인해 영적 성장이 멈출 때, 주변 신앙인들의 권면이 반복될 때, 말씀이 계속 그 문제를 지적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느낌이 들 때, 새로운 길이 열리는 신호가 보일 때, 이 7가지 신호가 나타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더 나은 곳으로 인도하시려는 사랑의 신호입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지금 어떤 관계 때문에 고민하는 여러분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옵소서. 어떤 관계를 정리해야 할지, 어떤 관계를 지켜야 할지 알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닫으시는 문을 억지로 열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여시는 문을 담대히 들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하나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